신성한 가정윤리 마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또 예수님은 사랑의 표현이시다. 그리고 십자가는 사랑의 상징이다. 그래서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인 것이다. 그러므로 사랑은 기독교의 대명사요 크리스찬의 별명은 사랑하는 자, 요일 이십칠이다. 생각하면 사랑은 인생의 속성이고 생활의 중심이며 윤리에 으뜸가는 덕이다. 예수님의 생애는 무엇인가? 그것은 순전한 사랑의 삶이다. 그래서 마침내 그 저주스런 십자가까지를 져야 했다. 곧 사랑의 희생이다. 또 실천이다. 그리고 생명이다. 진실로 사랑만이 사랑을 낳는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사랑의 원자탄처럼 경건한 생애를 살아야 한다. 사실 이웃사랑은 예수님의 세계명이다. 사랑 있는 사람만이 사랑을 전할 것이고 그리스도가 있는 사람만이 그리스도를 전할 것이다. 또 사랑만이 짝지어 주신 것을 나누지 못할 것이다. 모든 인생은 가정으로부터 출발한다. 하나님께서 한 가정을 축복하시어 남자와 여자를 만드신 것이다. 그러므로 가정은 인생의 요람이고 행복의 꽃을 피우는 낙원이다. 인생의 모든 찬미와 예배는 여기서부터 시작되어야 할 것이다. 왜냐하면 부모를 공경하는 도덕적 생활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종교적 생활은 일치하기 때문이다. 가난한 인생과 사랑의 보금자리인은 분명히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이름이다. 그러므로 가정을 떠나서 부유할 인생이 없고 가정에 충성하고서 가난할 인생은 없다. 결혼은 일시적인 장난이 아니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목적이며 계획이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돕는 배필이 필요하면 결혼이라는 사랑의 유대를 형성케 했다. 그러므로 이것은 인륜 관계에 있어서 가장 신성한 하나님의 축복이 아닐 수 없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관계에 있어서 대개는 지적 요소와 정적 의적 요소가 있다. 그래서 사랑에서 그 의미를 알아야 하고 가정에서 보금자리를 체험해야 하고 결혼에서 그 서약이 있어야 한다. 때문에 죽음이 나눌 때까지 서로 충성을 다한다. 는 결혼 서약이 있는 것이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와 같다. 우리는 예수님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해야 한다. 그리고 결단이 있어야 한다. 이런 신앙만이 예수 예수님을 향한 헌신의 결단이 있어야 한다. 이런 신앙만이 예수님과 나를 결코 나누이지 못하게 할 것이다. 예수님과 어린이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중에 최대의 보화는 우리의 자녀들이다. 자식은 여호와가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라고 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대한 우리들의 최고의 제물과 헌신은 자녀를 바치는 것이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도 약속의 아들을 주시는 것이었다.
그리고 또 모리아 산에서 그 아들을 바침으로써 그 믿음을 인정하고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온 것이다. 그때 제자들이 아이들이 오는 것을 막자 예수님은 꾸짖으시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고 하였다. 이 말씀은 어린 아이들이 예수님의 품속에서 자라나야 한다는 것을 강조한 것이다. 우리는 자녀들이 예수님을 통한 올바른 인생관과 사명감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주인공이 되도록 협력해야 한다. 우리는 어린아이 하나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영접하고 저들을 실족해 하는 일들이 없도록 해야 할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장차 어린 마시들이 성장해서 천국의 큰 일군이 되도록 해야 한다. 예수님은 어린 아이들에게서 미래의 가능성을 보았다. 지금 우리들은 자기 자녀들을 바라볼 때 천국이 장차 이들의 것임을 알고 하늘나라의 주인공들로서 봉사하도록 인도해야 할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십오 절 예수께서는 천국을 가장 잘 받아들이는 신앙적 모델을 어린 아이들도 계시하신 것이다. 어른들은 어린이들에게 세상적인 지식이나 예의를 가르치기 전에 어린이들을 모범으로 삼고 배워야 한다. 그때 예수님은 어린 아이 하나를 제자들 앞에 세우고 천국에서 큰 자가 되리라고 하였다. 어린아이는 자기 부모가 최고이다. 가난하든지 초막집이든지 엄마의 품에서 최고의 행복을 느낀다. 이런 심정으로 하나님 나라를 받들어야 한다. 어린아이와 같이 믿는 것이 최고의 신앙이요. 어린아이 심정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받아들여야 천국을 최고로 만드는 것이 된다. 우리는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아이 하나하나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